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진짜로
자, 이쪽.
아, 방송 사고가 있었나 봐요.
네, 예, 예.
예,
야, 마이크도 이 참 광주에 오니까 쫄았어, 쫄았어.
쫄아버렸어. 쫄아버렸어.
예, 안 쫄아도 되는데.
예. 그러니까 별것도 아닌데.
아, 근데 나는 아까 광주 톨게이트 들어오면서 내 앞에서 돈 내는 차가 세월호 따까리,
예. 예. 저 사진을 왜 찍어?
세월호 따까리가 붙어 있더라고.
예. 예, 원래 여기는 이제 그런 것들이 상식으로 통하는 동네니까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해야 합니다.
그래요. 예. 네, 예.
예.
아, 오늘 참, 네, 네.
예, 지금 이 사람들이 지금 뭐 법적으로 지들이 만들어 놓은 데모법으로 지들이 봐서 걸린 거예요.
네네네. 음,
예, 그러니 이제 속으로 부들부들 하는데 건드렸다가는 불법이 되고 깜빵을 가니까 속으로 지금 부들부들 떨고 있는 거죠.
네네. 그렇죠.
예, 저 이제 노란 팔찌 보십시오.
네. 어, 어.
예.
저거 리멤버 뭐 이공일칠인가 뭐 그럴 거야, 아마 저 친구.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야, 저 자식.
저 정도죠. 근데 이제 저런 거는 쫄지 마십시오, 여러분.
어, 예.
예, 저는 여기에 너무나 이제 최적화되어 있는 사람이니까 쟤들은 우리를 건드릴 수 없어요.
음. 네네네네.
예, 비주얼 보십시오.
아, 아, 흰머리.
예, 흰머리.
예, 어, 어, 좌, 좌파의 상징, 흰머리.
머리가 일단 강경화식으로 저렇게 조금 허해야 합니다. 예, 좌파의 상징입니다.
예. 어,
함부로 찍지 마세요.
그냥 찍으면 안 돼요, 아줌마. 허락 받아야지.
함부로 찍지 마세요.
음,
그 나하고 싸우자는 이야기예요.
음, 큰일 난다.
예, 자 보이죠?
함부로 찍으면. 예.
예, 쫄입니다. 이게 이제 바로 쫄잖아요.
음,
자, 오늘 참여해주신 애국동지 여러분, 잠시 후에
이렇게 해야 됩니다. 저들은 이제 잠복을 시킨 날 피라미드에
네.
열한 시 십 분부터 오일팔 유공자
가까우니까 몸통들은 저 건물 안에 있어요.
아,
예.
명단을 공개하는 주제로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복 입고 나왔잖아요, 오늘.
네네네.
국민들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광주는 더 이상 이제 자유민주주의가 없다.
네네.
뒤져버렸다.
죽었다.
예, 그거 기념하기 위해서 오늘 제 생일입니다.
예. 네네네.
예, 생일날 제삿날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예.
아, 그럴 일이 있겠습니까?
이제 확실하게, 예, 저 두 것들이 이제 세트죠.
음,
예, 딱 보면 이제 냄새가 납니다.
그렇네. 음,
예. 흔해요, 이런 것들은.
외모는, 외모는 냄새가 좀 덜 나는데, 아, 음, 음,
아, 이제 저들이 위장을 했죠. 예, 성형수술 했을지도 몰라요. 일반인 같이 보려고. 원래 빨갱이스러운데. 예, 괜찮습니다.
음. 수도권에서 내려온 좌파인가?
예, 그렇죠.
아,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이제 침투했을 거예요. 이제 말투 들어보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아는데, 예, 좀 이제 건드려 보죠.
예, 예.
옆에 이제 항상 저렇게 배낭에다가 물병을 딱 넣는 거는 지가 이제 뭐 회사원이거나 산책 나온 사람인 것처럼 보이게 한 위장이죠.
네, 네, 음, 음, 어, 음, 음,
우리 눈엔 다 걸려요. 예, 다 걸립니다. 자, 한번 돌려보죠.
음.
지가 안 쫄았다는 듯이. 쫄았어요.
어이, 어이, 함부로 찍으면 안 된다, 이? 어? 미리 경고한다.
예, 괜찮습니다.
찍으라 그럴까? 아, 그래?
흥분하시면 안 돼.
아, 그럼 봐주지, 그러면.
아, 우리 번개 사장님이 전라도는 처음이신 것 같구나.
어. <laughs>
<laughs> 괜찮네.
자, 그 많이 찍으라 그러세요.
찍으라고 냅둬요. 예.
우리가
예.
예, 예.
우리가 얘가 고수들이 쫙 깔렸기 때문에,
어차피 공개된 장소에 나왔고 우리 입장을
네네.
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발표하기 위해 나왔기 때문에 많이 찍어가라고 하십시오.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뭐 여기 뭐 광주시청 앞에 오면은 뭐 칼침 맞고 그럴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음, 음, 음.
함부로 칼침 못 나요. 좆대거든요. 문재인이가.
네네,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오늘 여기에서 대한민국의 애국의 심장이 아직 살아있다 보여주고 이 씨발 빨간 심장에다 깃발을 꽂아보려고 왔죠.
네네. 네. 음, 음.
그렇습니다.
자, 오늘, 어, 진짜 참 자유민주주의를, 어, 우리가 이 광주에 와서, 어, 개화시키는, 어, 선구자 역할을, 아, 그렇죠.
네. 예. 예. 이게 마중물입니다. 마중물. 예. 이제, 이제 불편러들이 하나 둘씩 나오잖아요.
네네.
점점, 점점.
네네네.
예.
네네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네네.
저쪽에서 이제 사진 찍고, 예.
음.
아주 그냥 좌불 안 새길 거예요.
아, 그렇네. 여기저기 군데군데 모여있네.
그 이제, 이제 슬슬 옵니다.
네네.
예. 요럴 때일수록 위축되면 안 돼요.
네. 그렇죠.
예. 위축되지 말고 우리가 죄 짓는 것이 아니고 저것들이 나라를 십창낸 거지 우리 나라 살리려고 왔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어.
누가 진짜고 누가 죄인인지는 이제 가부간의 역사 안에 밝혀질 거기 때문에 당당하게 쫄면 안 됩니다.
네네. 네네네. 고향 친구들한테 좀 나오라고 이야기 해놨습니까?
아, 이 새끼들은 저를 무서워하기 때문에 아마 어딘가에 점심시간쯤 해가지고 나올 거예요.
아, 예, 예, 예.
예, 나오는데 끝나고 나서 나오면 또 이제 교화가 되기 때문에 아마 두려울 겁니다. 예.
지난번에 그 세종대왕상 앞에서 광화문 우리가 그 그때 그 촛불 집회를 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때 어 전남
예. 보성 어부 컨셉.
보성, 보성, 예.
예. 예.
아, 고향을 당당하게 밝혔는데 어, 댓글창에 내가 보성 사람인데 가짜 아니냐, 어?
아, 당연하죠. 예. 예. 예.
그래서 한번 찾아간다, 어?
예.
뭐 이런, 이런 사람인데 찾아온 사람 있습니까?
그런 새끼가 가짜죠.
아, 못 찾아오지.
왜냐하면 보성 땅에서 안정권 모르면 일단 간첩이에요.
아, 그렇구나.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새끼가 쟤를 얼굴을 보고
예. 음.
카메라에 제가 어- 어떻게 잡히나?
어, 몰랐다는 건 그 새끼 북한에서 왔다는 거죠.
네. 아, 그렇구나.
예, 백 퍼센트입니다. 예.
북한에서 온 게 아니고 북한에서 이, 이러고 있겠지.
그렇죠. 예, 그렇다고 보면 됩니다.
아, 예.
예.
네.
전혀 쫄지 않습니다. 예, 만만해요.
네, 네, 네. 네.
공기가 겁나 좋습니다.
네.
예, 공기 좋고,
여기, 여기.
비도 오고, 예.
예, 비도 오고, 아, 딱 좋아요. 그리고 건물이 엄청 들어섰네요.
네.
얼마나 돈을 처발랐으면, 예, 광주에서는 개새끼도 오만 원짜리를 물고 댕긴다던데, 예, 그 딱 현장에서 보니까 도로들이 아주 그냥 번떡번떡해요.
네. 요즘, 예, 이야.
예, 예,
대구에는, 대구에는 요즘 길거리에 오만 원짜리 몰고 다니는 개새끼가 안 보여요.
예. 자, 베려버렸어요.
예.
예, 그래서 요거 이제 여기만 요렇게 처먹여서 사람도 얼마 없어요, 여기 이 동네.
예, 예.
근데 요거 지그들끼리만 먹는다고 이지랄병 떠는 거를 오늘 우리가 신랄하게 한번 까주고,
자, 여러분, 어, 전국 각지에서
네.
예, 민주주의의 심장을 꽂아버려야죠.
이렇게 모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좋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 수고 좀 해주십시오.
우리가 행사를
예.
예, 감사합니다.
시작하려고 하니 일팔 육오 명단은 공개를 끝 어떤.